안녕하세요. 맛따라 길따라 우셰프입니다. 오늘 찾은 마포 리얼숨은 맛집은 매일스시 횟집인데요. 이곳은 친한 지인의 추천으로 방문했었는데요. 늦은 시간에 일을 마치고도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던 곳이라 틈나는 대로 왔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이곳은 마포경찰서 맞은편 법원 뒤쪽에 매일매일 포장마차란 상호였는데요. 당시 간일 테이블 몇 개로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 도무지 장사가 안 될 것 같은 깊은 어두운 골목을 모두 점령했던 유명한 곳입니다. 2017년 8월쯤에 장소를 마포구 염리동 을밀대 근처로 옮기면서 이름도 매일스시 횟집으로 상호가 바뀌었네요. 마포에는 맛집들이 꽤 많은데요. 예전 포구에 드나들던 사람들이 많아서 음식 문화가 발달되었다고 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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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산물 초회입니다. 전복, 새우, 해삼 날치알이 듬뿍 들어가서 꽤 맛있었습니다. 식욕을 돋구는데 아주 좋습니다. 생선죽, 부드럽고 따뜻한 죽으로 속을 좀 달래고 한 잔 쭉 마십니다. 거의 부드러워서 녹아내릴 정도로 졸여낸 도미뱃살 조림도 너무 맛있고 이거 기본 안주로 소주 한 병 각이네요. 고니가 토실토실 부드러운 게 고소하니 이거 정말 맛있네요. 올갱이국이 나왔습니다. 올갱이도 상당히 많이 들어간 국을 해장 겸 술안주로 내주셨는데요. 항상 저는 따로 식초를 부탁드려 조금 뿌려주면 시원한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회가 나오기 앞서 소주 한 병 거덜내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정말 올갱이도 어마무시하게 들어있는 진국입니다. 묵은지는 일반 배추김치와 달리 6개월에서 1년 이상 정도 된 묵은지가 신맛도 적당해서 먹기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묵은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회를 사서 먹어보세요. 묵은지가 입안을 개운하게 만듭니다. 전 이 집의 시그니처는 대방어라고 생각하는데요. 엄청난 대방어 대뱃살입니다. 배꼽살 쪽 씹히는 부위를 워낙 세심하게 칼집을 내서 그런지 부드럽게 씹히는 담백함이 정말 좋습니다.
대방어 특수 부위로 몇 점 안 나오는 부위인데 참기름에 찍어 먹어보니 마치 소고기 육사시미 맛이 납니다 대방어 내장 모듬입니다. 따뜻할 때 소금에 콕 찍어 먹으니 영락없는 소막창 식감의 방어 막창입니다. 간의 두께도 엄청나고요. 정말 고소하네요. 먹어본 쥐치 중 가장 크고 두꺼운 사이즈입니다. 식감 또한 정말 엄청 찰지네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등어회가 나왔습니다. 등 푸른 생선, 특히나 고등어회는 특유의 냄새가 싫어 웬만한 집에선 잘 안 시키게 되는데요. 제주도에서 맛본 뒤로 이제는 최애 사시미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매일 스시에서는 1도 비린맛 없이 바다를 품은 고등어회를 맛보실 수 있는데요. 정말 전문점답게 비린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올려주신 생강채와 쪽파와 함께 드시면 더 감칠맛나게 고소한 고등어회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도미머리구이가 나왔는데요. 이건 잠시 보류하겠습니다. 먹을 게 너무 많네요. 방어튀김이 정말 기가 막히게 고소하고 바삭하게 씹히는 맛이 정말 상당합니다. 매운탕이 나왔는데요. 양이 정말 상당하네요. 생선살이 아낌없이 들어있는데 거기다 처음 먹어본 안하고 내장의 꼬들꼬들한 식감이 최고네요. 알까지 잔뜩 들어서 진하고 국물 맛이 전부 다 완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누구나 드실 수 있는 얼큰하고 깔끔한 맛. 여기에 구수하기까지 하니 동행한 모두가 칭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네요. 요거 정말 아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해장용으로도 손색 없네요. 지금까지 먹어본 매운탕 중에 가히 원탑입니다. 보통 한식이든 일식이든 코스면 처음에 속도를 맞추다가 나중에 쫙 한 상 빼주고 끝인데 여기는 안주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템포 맞춰서 내줍니다. 마무리까지 완벽한 코스였습니다. 이 정도면 가성비가 아주 훌륭하다고 느껴지고 거의 바닷가 마을 근처에서나 먹을 수 있을 선도의 회와 해산물을 아낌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이 확실한 메리트라고 봅니다.
횟감이나 스키 등의 퀄리티가 전혀 변치 않는 곳이고요. 그냥 동네 횟집 생각하시고 가시면 안됩니다. 보통 접대용 일식집들과 비교도 안 되는 인테리어에 자리도 구석진 곳에 있는데 가격은 정말 강남 못지않게 받습니다. 이런 가게가 여전히 성업하는 걸 보면 품질 관리와 그리고 실력으로 인정받는 것 같습니다. 대방어 전문점 가서 질리게 먹는 것보다 이렇게 다양한 코스 중 특수 부위 몇 점 먹는 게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드시고 나면 돈이 전혀 아깝지 않다는 결론입니다. 새로 이전한 이곳은 외관은 작아 보이지만 안에는 1층과 2층을 합쳐 꽤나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또한 아주 늦은 새벽까지의 영업도 이 집만의 강점입니다. 다만 예약 없이는 발걸음을 돌려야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